다음은 축시가 있겠습니다. 임중산님이 나오셔서 서정시 영원한 봄을 어, 축시를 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저는 지금 우리 남한에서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북한에서 온 황장엽 선생의 서정시를 낭독할까 합니다. 영원한 봄. 어, 되게, 예. 어, 겨울을 난 대지를, 어, 겨울을 난 대지를, 이, 저 영원한 봄이라는 것은 남한에서 전혀 이거 모르고 있어요. 이게 천구백육십구 년, 아까 저, 어, 박근혜, 어, 박근영 씨가 말한 육십팔 년, 바로 육십구 년에 우리가 남북, 어, 공동회담이 이 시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겨울을 난 대지를, 아이고, 갑자기 너무 여기 다 오픈이 돼가지고,
편안하게 하세요.
겨울을 난 대지를 다정스럽게 어루만진다. 행복에 취한 자연, 기쁨에 넘쳐 삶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뽐낸다. 무새들이 만물의 소생을 노래하는데 다투어 피어난 꽃들은 은혜로운 태양을 반겨 화려한 웃음 짓는다. 아름다워라 봄날의 꽃. 그러나 어찌 인생의 꽃에 비길 수 있으랴. 꽃은 아름다워도 봄 한철, 그것은 웃기만 하고 울 줄 모르는 것. 아첨쟁이에게나 영웅에게나 똑같이 웃어만 보인다. 사람만이 단두대에서도 적을 비웃을 수 있고 그리운 벗과 눈물을 나눌 수도 있으니 사랑이야말로 아름답고 슬기로운 우주의 꽃. 인생의 봄을 보내고 가을을 맞는 나에게는 영원한 인생의 꽃이 그립도다. 사람, 그대는 만능의 힘을 지닌 우주의 주인.
오직 그대만이 머나먼 고난의 행군 이겨내고 그대의 운명을 그대 손에 들어 쥐었다. 쓸쓸하던 이 세계에 기쁨과 희망을 주고 값없던 세계에 영원한 생명을 주었거늘 그대가 못해낼 일 있으랴. 그대의 영원한 인생의 봄도 꽃피울 수 있으리라. 그대는 나의 뿌리, 나의 희망, 나의 사랑. 그대에 대한 사랑이 있기에 행복할 수 있고 그대에 대한 미래 믿기에 아무 입장에서도 내 힘이 솟는다. 내 비록 보잘것없어도 그대와 같은 뿌리, 같은 줄기일진데 작은 나에게도 위대한 그대의 넋은 깃들어 있을 터. 보람있게 산다는 것은 작은 나를 버리고 위대한 나, 그대의 뜻대로 산다는 것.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작은 나를 버리고 위대한 나, 그대의 사랑 속에 산다는 것. 작은 나를 버리고 위대한 나, 그대와 한 몸이 될 때 위대한 눈으로 진리를 살피고 위대한 힘으로 앞길을 헤치며 위대한 심장으로 기쁨을 느낄 수 있을 터. 어찌 작은 나에게 매달려 위대한 그대를 저버릴 수 있으랴. 오직 그대의 뜻대로 그대에게만 충실히 살리라. 인류의 영원한 봄 안아오기 위해 달리고 또 달리리라. 사공은 바뀌어도 역사의 배는 저 갈 길을 갈 터이니 임무를 마친 병사와 같이 영원히 떠나가리라. 인류의 영원한 봄을 안아오기 위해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모란봉에서 꽃을 보며. 이것이 황장엽 선생이 남긴 서정시입니다. 그 뒤에 유시도 있지만은 여기서는 제가 시간을 요거 줄이기 위해서 어, 다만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이신화인, 이신환성설이 이 작은 시 하나 속에 다 들어있어요. 이신환성이 돼야 성통광명이 되는 거예요. 천하 태평이 오는 겁니다. 저에게 요걸로 끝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